2월 10일 QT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주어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성전을 거룩하고 깨끗하게 하라, 성전을 거룩하고 깨끗하게 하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른바 성전 정화 사건에 대한 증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과 성도의 모습을 갖춰가시길 축복합니다. 14절을 보시면 성전 안에 장사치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여기에 보면 제사에 사용될 짐승을 판매하는 소나 양이나 비둘기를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와 같이 제사에 사용될 짐승을 판매하게 된 계기는 멀리서, 예루살렘에 살지 않고 멀리서 사는 사람들이 예배를 위해서, 제사를 위해서 성전을 찾아오는 사람들이 짐승을 데려오기 어려웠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오다가 짐승이 병에 들어서 죽을 수도 있고, 제물로 쓸 짐승이 상처 입거나 어딘가가 부러져서 제물로 사용할 수 없게 될 수도 있고, 짐승을 데리고 먼 여행을 하는 것도 매우 피곤한 일이기 때문에 성전 앞에서 제물을 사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장사치들이 등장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한 돈 바꾸는 사람들이라는 것은 당시 성전세와 관련이 있는데, 여자와 미성년자를 제외한 이스라엘의 20세 이상의 모든 성인 남자들은 성전세를 부과해야만 했습니다. 이 성전세로 성전을 유지하고 보수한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반세겔을 징수하면서 성전세를 받았는데, 그 성전세를 받는 것을 유대의 동전이 아니라 두로의 세겔로 징수하는 것을 선호했습니다. 왜냐하면 두로의 세겔로 받아서 환전의 차익을 얻으려고 했기 때문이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나라 돈인 원화로 받지 않고 달러로 받는 것입니다. 달러로 받아서 환전할 때 얻게 되는 이익까지도 누리려고 했던 것이죠. 그것 때문에 돈을 바꾸는 환전상들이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환전상들과 또 장사하는 사람들이 주로 이방인의 뜰에 있었는데, 이 이방인의 뜰이라는 곳은 이방인들이 예배드릴 수 있도록 마련된 자리입니다.
이렇게 이방인들이 예배 드리도록 마련된 자리에서 사람들이 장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을 때 예수님께서 매우 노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매우 이례적으로 좀 과격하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분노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오늘 말씀입니다. 15절입니다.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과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과격하게 의분을 발하신 이유는 그야말로 격분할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저희 교회 주일 예배를 드릴 때 예배는 2층에서 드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2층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1층 휴게실에서는 어떤 사람이 자신의 가게 물건을 진열해 놓고 판매한다면 어떨까요? 혹은 2층에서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드리러 오는 사람들을 향해서 자신의 회사 명함을 돌리며 성도님들을 대상으로 영업을 하고 혹은 거래처를 늘리려고 한다면 어떤 기분이 드실 것 같으세요? 심지어 그런 장사를 목사와 장로가 주도하고 있다면, 그런 장사를 통해 목사와 장로가 뒷주머니를 챙기고 있다면 여러분께서는 그런 상태가 건강하다고 여겨지십니까? 여러분의 기분은 어떠실 것 같으신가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어떠실까요? 만약 정말 그런 일들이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다면 그 이윤을 추구하고 있는 그 모습을 교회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것은 교회라기보다는 기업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성도라고 보기에는 장사꾼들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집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 예배의 공간을, 가장 거룩하고 고귀한 공간을 싸구려 장터로 만들어버린 모습에 의분을 발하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런 성전, 껍데기만 남아버린 성전은 무너질 것을 예언하시고 예수님의 부활로 새로운 성전이 3일 만에 세워질 것을 예언하신 것입니다. 그 성전은 성령으로 세워지는 성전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 안에 세워진 성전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성도 각 사람 안에 성령께서 거하심으로 성도 각 사람이 거룩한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진 우리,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신 것처럼 우리 안에 장사치들과 같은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장사치들이 이윤을 추구하기 위해 모여 있었던 그곳은 성전이라기보다는 기업 시장일 뿐이고 이윤을 추구하고 있는 그들은 성도라기보다는 장사치들이라는 말이 더 어울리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혹시 우리의 삶 가운데 이윤 추구만을 쫓으며 살고 있지 않은지, 신앙마저도 경제적 이익이나 고객을 만들기 위한 목적이나 기복적 신앙으로 물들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혹시 진정한 예배보다 부수적인 것들에 관심을 갖는 마음은 없는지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소원교회 담임 목사인 저도 그리고 여러분께서도 돈을 쫓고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기보다 영혼을 찾고 진리를 추구하는 인생이 되시길 축복합니다.